환영합니다. 허경영 프레지덴트 티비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한 시민 임숙희님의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글은 평범한 한 대한민국의 시민이 정확히 알아낸 사실들을 근거로 진솔하게 쓴 글입니다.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음에 더 방치할 수 없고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참 언론이라면 진솔한 마음으로 끝까지 읽어주실 거라 믿고 쓰는 글입니다. 허경영. 처음에는 저도 당신들처럼 엉뚱하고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가 찢어지게 가난했을 당시 이십 세의 나이로 박정희 대통령 밑에서 새마을 운동을 최초로 제안한 분이 허경영 씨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 남몰래 비밀 보좌관으로 역임하셨더군요. 전 호기심이 나서 허경영 씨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언론들이 노골적으로 그를 비방한 티비 보도도 있었고 눈살 찌푸리는 이상한 루머도 youtube 곳곳을 돌아다니고 있더군요. 하지만 전 이에 개의치 않고 더욱 집요하게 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youtube에 천여 개가 넘는 범상치 않은 제목의 수많은 강의를 보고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천부경, 맹자, 논어, 대학 등등 세계사, 정치, 경제는 물론 천문학, 물리학 등 그 어떤 과학자도 알 수 없는 심오하고 놀라운 내용이 강의 안에 빽빽히 들어차 있더군요. 그 내용은 인간의 범주를 넘어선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엄청나고 놀라운 사실을 또 하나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삼성가의 이병철 회장님의 양아들로 계시면서 삼성은 반도체 사업을 해야 한다 라고 최초로 권한 사람도 바로 허경영 씨였습니다.
당시 알아듣지 못하는 이병철 회장님께 그림을 그려가면서 설득을 하셨다고 합니다. 또 당시 박정희 대통령께서 허경영 씨가 하도 똑똑하니까 서울대 교수들을 불러 아이큐 테스트를 시도했었고, 순식간에 풀어내는 그의 능력에 인간의 머리로는 도저히 측정 불가능하다는 말로 천재 중에 천재라 아이큐 사백삼십이라는 별명이 그때 지어진 것이라 하더군요. 정말 까면 깔수록 베일에 쌓인 사람이라 전 밤새 끝까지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전 화가 나서 도저히 잠을 이룰 수 없는 진실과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바로 지금 권력 싸움에만 눈이 먼 국회의원들의 비리를 속속히 알게 된 것입니다. 국회의원들이 국민 몰래 통과시킨 법이라든지 수십 명을 거느린 국회의원 보좌관들과 지자체의 날로 먹는 방만한 월급 체계 등 가족 친인척끼리 해먹는 연봉 십억 이상의 간부들의 버스 회사의 비리, 툭하면 부수고 다시 짓는 의문의 건설들, 여기저기 짜고 치는 예산 나눠먹기 등등 국가 예산이 오백조나 되는데 육십 퍼센트는 날로 먹고 있다는 사실들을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정치인들의 숨은 비리는 실로 어마어마했습니다. 우리 중산층이 왜 무너질 수밖에 없었는지를, 왜 이렇게 우리의 미래가 암담하고 힘들 수밖에 없었는지를 그 답을 허경영 씨를 통해 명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그는 그러한 사실들을 모두 알 수가 있었던 것일까요? 이십오 년 전부터 결혼하면 일억 원, 출산하면 오천만 원, 황당하게 보였던 그의 공약들이 대한민국의 저출산의 미래를 훤히 내다본 공약들이었고, 매년 출산 연구한답시고 날려먹은 수십조는 국민에게 바로 줄 수 있는 현금이란 것도 알았습니다. 몇십 년 동안 국회의원들의 포퓰리즘성 공약들은 모두 허경영 씨에게서 따온 공약들이었고, 선거 때면 반짝 국민을 위하는 척 얄팍한 선심성 공약만 내세우는 권력에 눈먼 정치인들을 그간 학벌 좋고 폼 좋다고 이당 저당 돌아다니면서 몇십 년 내내 우리 손으로 뽑아줬습니다. 그런데 우리한테 돌아온 것은 아무것도 없었음을, 우리는 그들 배를 채우는 한낱 놀잇감이었음을 알게 되었을 때 몸서리가 쳐졌습니다. 잔뜩 쌓인 빚더미와 웃음기 사라진 가족들의 처참한 삶이 그들 때문이라는 사실에 분노가 치밀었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기존 정치인들과 짜고 친 당신 언론인들이 국민에게 어떤 죄를 지고 있는지를 속속들이 알게 된 것입니다. 왜 허경영 씨를 그토록 노골적으로 음해하며 사기꾼으로 몰고 갔었는지를, 왜 쉬쉬하며 노출을 꺼려 했는지를, 정치에 무관심했던 제가, 평범한 시민인 제가 이제서 비로소 바로 알게 됨이 원통하여 이 글을 쓰게 된 것입니다. 언제까지 우리 국민을 속여먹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거대 양당만을 보도하는 당신 언론인들이 썩은 정치인들과 한통속인 것을 국민 모두가 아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우리 국민들은 당신들 지루한 정규방송 안 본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지겨운 기존 정치인들, 무지한 패널들, 이제 그만 보도하세요. 피가 거꾸로 솟습니다. 아마도 대한민국 국민들은 당신들보다 훨씬 똑똑하며 모든 진실을 다 알고 있습니다. youtube라는 훌륭한 매개체는 우리들을 아주 스마트한 국민으로 만들고 있거든요. 미국의 부정선거에 대한 보도는 왜 일체 안 하시나요? 위에서 시켰습니까? 결국 미국의 부정선거는 만천하에 드러나 판도가 뒤엎어질 것이며 대통령은 바이든이 아닌 트럼프가 될 것임을 허경영 씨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게 무엇을 뜻하겠습니까? 대한민국의 사 일오 국회의원 선거가 미국의 부정선거와 전혀 상관없는 일일까요?
우리 이야기와 빼다 박은 것처럼 똑같은 미국 대선 이야기가 대한민국에 미칠 파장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국민이 두렵지 않으십니까? 허경영 씨와 트럼프 만남이 가짜라고 하셨나요? 증거는 차고 넘치는데 제대로 조사할 생각은 있으셨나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청렴한 인물을 또다시 음해하는 데 앞장서려십니까? 그들이 시키는 대로 꼭두각시 노릇을 또 하시려나요? 썩은 여야 정치인들의 국민이 치를 떨고 있는 것이 안 보이시나요? 국민은 사실을 제대로 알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 언론은 더 이상 거짓 선동이 아닌 사실 그대로 조사하고 정확히 보도하는 게 마지막으로 국민들께 무릎 꿇고 사죄하는 일일 것입니다. 탐관오리들과 결탁한 언론은 대한민국을 망쳐놓은 주범입니다. 후세 역사에 이렇게 기록되고 싶으신 건가요? 이제 대한민국 국민은 바보가 아닙니다. 차기 대통령이 누가 될지, 대한민국을 살릴 최종 적임자가 누구일지 국민을 깨닫게 하는 것은 이제 식은 죽 먹기입니다. 미래를 훤히 내다보는 범상한 그의 존재 허경영을 더 이상 허위조작해서 우스꽝스럽게 보도하려 하지 마십시오. 하늘이 두렵지 않습니까? 핏발선 국민들의 두 눈을 똑똑히 확인하십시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이일 정치를 바로 알기 시작한 소시민 임숙희 드림. 피에스 그를 알아보는 진실된 언론은 딱 한 곳이면 족합니다.